만돌린 연주대와 호산나 찬양대 오케스트라의 귀한 찬양, 그리고 모든 섬김의 손길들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영광 가운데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오십 편은 그 표제를 보시면 아삽의 시라고 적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아삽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이 레위 지파에 속한 찬양 대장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로 선포하는 귀한 사명을 기쁨과 감사로 감당했던 인물로 소개됩니다. 총 백오십 편의 시편 중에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오십 편과 또 칠십삼 편부터 팔십삼 편까지 총 열두 편의 시가 아삽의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열두 편 모두가 다 동일한 아삽이 지은 시인지 혹은 그 아삽 가문의 자손들이 대를 이어서 지은 시를 모아놓은 것인지 학자들마다 그 의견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그 다른 의견 가운데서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의견 한 가지는 이 아삽의 시가 특별한 주제, 곧 공동체라는 주제를 가지고 쓰여졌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공동체에 관련된 시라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오늘 시편 오십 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그들과 맺으신 언약을 돌아보게 하시며 참된 예배와 올바른 관계로 돌아오게 하시는 그런 초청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중요한 주제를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언약 가운데로 부르신다는 내용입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이 시편을 하나님의 세 가지 이름을 연달아 부르면서 시작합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런데 히브리서 성경을 보면요, 이 세 가지 단어가 이런 배열로 되어 있습니다. 엘, 엘로힘, 여호와. 엘도 하나님이고 또 엘로힘도 하나님이고 여호와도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엘은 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실 때에, 신들의 신이 되시는 하나님을 부를 때에 사용되는 호칭이고, 엘로힘은 하늘과 땅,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부를 때에 사용, 자주 사용되는 호칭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시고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가리킬 때에 사용됩니다. 그러니 이 표현을 다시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하면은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성경에 딱 두 번만 나오는 굉장히 독특한 표현입니다. 하나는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나오고 있고요. 하나는 그 조금 앞으로 가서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이 여호수아서에 쓰인 용례를 살펴보면 엘 엘로힘 여호와라는 이 표현에 담긴 의미가 조금 더 잘 드러날 것 같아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 삼월에 읽으셨던, 통독할 때 읽으셨던 여호수아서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많은 성도님들께서 성경 통독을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호수아 이십이 장 하는 순간 아마 그 머릿속에 장면이 환하게 떠오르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 자리에 사월부터 성경 통독에 참여하신 분이 계실까 하여 간단히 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난 후 이 르우벤 지파, 또 갓 지파, 또 므낫세 반 지파의 사람들이 요단 동편의 지역의 땅을 배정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였을 때에 그 요단가에 제단을 하나 이렇게 쌓아서 올리게 되죠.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의 사람들이 굉장히 분노합니다. 하나님께 이들이 따로 제사를 드리려 하는가, 잘못된 제사를 드리려 하는가 라고 분노하면서 그들을 치기 위해 군사를 준비하고, 동시에 이 각 지파의 대표들을 뽑아서 이 사절단을 이 이스라엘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에게 보내게 되지요. 이때 이 제단을 쌓은 요단 동편 지파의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다른 제사를 드리고자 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고자 함도 아닙니다. 이것은 그저 모형입니다. 나중에 우리의 자손들이 너희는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들이야 라고 말을 들을 때에 그것을 바로 가르치기 위하여 우리 자손들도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 알려주기 위해 만든 모형이자 기념물입니다. 이러한 대답을 하면서 이들이 제일 먼저 한 말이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자막으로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다시 말해 전능하시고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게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에게 죄가 있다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자신들의 결백함을 이렇게 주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똑같은 표현, 동일한 표현이 오늘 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그대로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시편 오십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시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곧 우리의 하나님께서 해가 뜨는 곳에서부터 해가 지는 곳까지 모든 곳을, 온 세상을 하나님의 앞으로 불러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빛을 비추십니다. 사람의 모든 행위와 그 마음의 깊은 곳까지도 꿰뚫어 보시고 통찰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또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온 세상을 하나님의 심판대 앞으로 불러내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소환장을 발부하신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시온에 임하시는 그 임재의 장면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즉시 출애굽기 십구 장의 사건, 그 장면으로 어, 기억을 떠올리게 했을 것 같습니다. 시내산에 이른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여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고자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 산 꼭대기에 나아갈 때에 장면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연계, 연기가 자욱하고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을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장면입니다. 또 얼마 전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욥기 삼십팔 장의 말씀을 떠올리시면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욥에게 나타나실 때에 폭풍우 가운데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삼키는 불, 또 광풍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임재의 표징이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올려다 바라보며 두려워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는 이렇게 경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잠잠하지 아니하시니라는 표현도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두려움을 어쩌면 더욱 크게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 같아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에게 응답 좀 해주세요 라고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며 나아갈 때도 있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 너무나 분명하고 두려워 떨고 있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잠잠하신다면 왜 하나님이 잠잠하시지? 라고 더 큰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본문 사 절에서 그 소환의 부르심의 이유가 선포됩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당신의 백성을 심판하시기 위해 온 하늘과 온 땅에 소환장을 이렇게 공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앞으로 불러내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언가 하실 말씀이 있다고 두려움 가운데, 불 가운데, 광풍 가운데 그들을 불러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소환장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두려워하였겠습니까? 저였으면 굉장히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어, 이해를 돕기 위해 우리가 학창 시절에 일어날 수 있음직한 일을 한번 좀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수업 시간이나 어, 혹은 쉬는 시간에 학교에서 이제 친구들과 공을 차고 이렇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전교인이 다 듣는 방송으로 이런 음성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 삼 학년 팔 반 김준원 학생은 지금 교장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김준원, 지금 즉시 교장실로 오세요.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은 그러한 일을 겪어보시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다행스럽게도 저도 그러한 일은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생각만 해도 무언가 큰 잘못을 한 것 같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릴 것 같습니다. 교장실 앞에까지 가는 그 순간까지, 아니 그 문을 여는 그 순간까지 별의별 생각이 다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무언가 정말로 큰 잘못한 일이 있었다면 얼마나 두려웠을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시편 오십 편 십육 절의 말씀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면 악인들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책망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온갖 죄악을 다 가까이 하며 형제를 미워하는 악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까지 잠잠하였더니 너희가 지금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는구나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모든 행실과 마음에 깊숙이 있는 그 생각까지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또 무엇보다 정의롭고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에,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잠잠히 계신 것 같고 또 때로는 악인들을 그냥 두고 계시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모르셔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귀찮으셔서가 아니라 오직 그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시려고 오래 참고 기다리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자백하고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한번 언제까지 참으시나 살펴보자, 시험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즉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던 그 다윗의 기도처럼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소환장이 온 세상에 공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심판의 내용이 나올 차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랄 만한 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부르시는데요, 여기에 두 개의 특별한 수식어가 붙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나의 성도들이라는 표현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저 하나님에게 있어 심판의 대상, 징계의 대상, 형벌의 대상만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부르심은 아버지가 그 자녀를 부르시는 부르심이고, 왕이 그 백성을 부르시는 부르심이며, 목자가 그 양을 부르시는 부르심입니다.
먼저 나의 성도들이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성도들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히브리어 단어 헤세드, 익숙한 단어이실 텐데요. 헤세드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인애와 인자 등 하나님의 다양한 사랑의 모습들이 그 안에 잘 담겨 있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심판대 앞에 서게 될 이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는 여전히 나의 사랑하는 자들이야, 너희는 변함없이 내가 사랑하는 자들이야 라고 불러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는 마치 자녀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도, 그래서 그를 엄히 꾸짖고 혼을 낼 때에도 부모가 그 자녀를 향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자녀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제사로라는 표현은 단순히 제물을 드리는 의미를 넘어서 이 피의 언약을 맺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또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맺어졌던 그 언약을 의미합니다. 떠오르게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고 내려와서 백성들에게 전달했을 때에, 전했을 때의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제단을 쌓지요. 그리고 소를 잡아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후에 그 피를 가져다가 절반은 제단에 뿌리고 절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양푼에 나눠서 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그때 제단에 뿌려진 피는 하나님을 대표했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뿌려진 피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표했습니다. 같은 피가 하나님의 이 임재의 장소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함께 뿌려짐으로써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생명으로 연결된 그 언약의 관계 가운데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생명과 생명이 연결된, 끊어낼래야 끊어낼 수 없는 아주 견고한 관계가 된 것입니다. 바로 그 언약의 피로 맺어진 관계를 하나님께서는 지금 기억하고 붙잡고 되새겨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인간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 사이에 있는 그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언약을 어긴 백성들은 더 이상 언약 백성이라고 불릴 수 없어야 합니다. 그럴 자격이 없어진 것입니다. 그들은 심판받아 마땅한 반역자들일 뿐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니 이 백성들이 비록 그 언약을 어겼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나와 언약을 맺은 자들, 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라고 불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이며 언약의 신실함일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이 언약이 바로 하나님의 주도로 맺어진 은혜 가운데 맺어진 언약이기 때문일 줄로 압니다. 죄악된 인간의 본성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기초한 언약이기 때문에 인간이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주권적으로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고 지키시고 기억해 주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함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신실하심, 이러한 공의로우심은 육 절에 이어져서 더욱 크게 선포됩니다. 온 우주적 규모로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시편 오십 편 전체를 이 흐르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면요, 이 공의는 단순히 정죄하고 징계하며 심판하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언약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는 궁극적으로 언약의 사랑 안에서 백성을 회복시키는 하나님만의 공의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항상 그분의 사랑과 이렇게 분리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죄를 용납하실 수 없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 죄인을 버려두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이 심판장이심이로다 라는 이 의로운 선언에서 우리는 또 다른 위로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재판관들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온전히 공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그분은 뇌물을 받으시지도 않고 외모로 사람을 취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진실을 온전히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판결은 언제나 공정하고 또 의롭습니다. 동시에 이 심판장이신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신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왕이 되시기도 합니다. 즉 재판관인 동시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요, 심판자인 동시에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마치 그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훈계하는 것과도 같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사랑의 징계입니다. 회복을 위한 부르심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목적은, 그 부르심의 목적은 진정한 우리가 다시 태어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는 놀라운 회복일 줄로 압니다. 파멸이 아니라 구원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언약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시편 오십 편 전체와, 아니 더 넘어가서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시편 마지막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형식적인 제사를 거부하시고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그 감사의 제사를 원하신다고 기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언약 백성이기에 그분에게 나아갈 때에 어떤 나의 행위를 가지고 자랑하듯이 주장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도 언제나 나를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 우주의 왕으로서, 심판장으로서, 또 구원자로서 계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으로 제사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언약 백성이라는 그 놀라운 호칭을 받은 우리들이 가진 특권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전할 수 없지만 언약의 은혜 안에서 용서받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 놀라운 변치 않으심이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 시편의 내용, 나아가 구약의 모든 언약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성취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모세가 뿌렸던 이 언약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려주심으로써 우리에게 성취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 갱신을, 언약을 갱신하시고 성취하셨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의 성도들, 나와 제사로 언약한 이들이라는 그 부르신 언약 백성이 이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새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날마다 확인하고 감사하며 분명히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가진 직업이나 우리가 가진 지위, 재산 혹은 외모와 같은 것을 가지고 자꾸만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규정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너는 이만큼을 가졌으니 이렇게 살아야 해. 너는 이렇게 생겼으니 여기 안에서 있어야 돼 라고 우리를 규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 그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 무엇보다 근본적이며 그 무엇보다 우선되는 정체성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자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언약 백성이라는 하나님의 성도라는 정체성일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이 그것을 잘 담아내고 있는데요. 우리 자막을 보고 함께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정체성이 우리의 모든 결정과 행동의 기준이 되는 삶을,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성도들, 나의 언약한 자들, 나와 언약한 자들이라고 부르시는 이 호칭은 그저 단순한 호칭이 아닐 줄로 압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정말 친밀한 관계, 그리고 개인적이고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계신다는 증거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그저 성도 한 명, 그저 많은 무리 중에 스쳐 지나가는 한 명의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불러주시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안아주시고 고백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특별한 존재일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조건적이 아니라는 사실을 또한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잘했을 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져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성도라고 불러주신 그 표현에서 나오는 것처럼 신실하고 변함이 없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바울이 선언한 것처럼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선언한 것이 바로 이 사랑, 이 언약에 대한 확신일 줄로 믿습니다. 이를 날마다 믿음으로 또 감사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함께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사명을 감당하는, 이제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언약으로 부르심을 받은 언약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서로의 배경이나 조건이나 혹은 성격을 보기 전에 먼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되새기면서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그렇게 나의 삶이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감사하고, 또 우리가 모인 공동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의 모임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면, 이제는 한 발자국 더 나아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열심히 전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더 많은 언약 백성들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틀 후면, 오늘 자고 내일 자면 전교인 전도축제가 있습니다. 이 전교인 전도축제가 단순히 하나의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 그 간절히 기다리시며 찾으시는 그 양들을 부르시는 거룩한 사명일 줄로 믿습니다. 시편 오십 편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 언약을 맺은 자들을 부르셨듯이 이제 우리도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역에 동참하여 나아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더욱 불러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전도할 때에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역시 한때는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었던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를 향하여 나의 성도들, 나와 언약을 맺은 자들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먼저 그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아직 그 은혜를 모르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를, 그 기쁜 소식을 전하기를 주님은 바라고 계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해야 할 전도는 정죄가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 오백일 장의 후렴처럼, 또 찬양대가 예배를 마치면서 후주로 찬양하시는 것처럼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라는 그 주님의 명령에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도된 모든 여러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그분의 사랑 가운데에 그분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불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어떠한 도덕적 완벽함, 흠이 없는 행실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완벽한 행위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에 감격하여 주님, 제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일 줄로 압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그 언약의 사랑 안에서 매일매일 새로워지며 또한 그 사랑을 이웃들과 나누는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특별히 이번 전도 축제를 통하여 더 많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우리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실 때에 너는 내 것이다, 나와 언약을 맺은 백성이다 라고 주님 그 따뜻한 음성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감사하며 언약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이 찾으시고 기다리시는 더 많은 언약 백성들을 부르실 때에 주님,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